선배 안녕하세요.
소건씨, 이제 다닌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나?
네, 완전히 적응해버렸다요.
내가 회사 생활 꿀팁을 좀 알려줄게. 언론사에서 말을 특히 조심해야 된다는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언론사 말은 다리가 8개라고.
네, 오다가 헤럴드 앞마당에서 언론사 말들을 봤어요. 정말 다리가 8개더라고요.
맞아. 언론사 말은 다리가 8개라서 보통 말보다 더 빠르지. 원래 회사에서는 소문이 빠르게 퍼져나가잖아요. 언론사에서는 소문이 더 빠르게 퍼져.
왜 그런 건가요?
그건 바로 언론사에 다니는 사람들의 직업병 때문이야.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거든. 와, 롱담씨. 제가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매일매일 손소독제를 썼는데 습진이 사라졌어요.
네, 손소독제를 썼더니 습진이 사라졌다고요? 여러분, 제가 받은 정보인데요. 갱찬 선배가 손소독제를 썼더니 습진이 사라졌대요. 밭밭밭!
와, 진짜요?
선배 뭐 만드세요?
아, 갱찬 선배가 손소독제를 썼더니 습진이 사라졌다고 해서 축하 전단지를 만들고 있어.
와, 정말 재미있는 소재네. MSG 조금만 뿌리면 아주 재밌는 콘텐츠가 되겠는걸? 자자, 포콘PD의 재밌는 이야기 시간입니다. 갱찬 선배가 후배들에게 기적의 손소독제를 나눠주며 받아라, 너희를 위해 내어준 나의 살이다.
기적의 손소독제? 신흥 종교인가? 여기가 손소독제 맛집이래.
기적의 손소독제 받으러 왔습니다.
결국 그날 내 손소독제 세 통을 다 써버렸지 뭐야.
와, 정말 회사에선 말을 조심해야겠네요.
근데 그거 알아? 어제 롱담이가 그러던데 우리 부서에 사내 연애를 하는 사람이 있대. 이거 절대 비밀이야 이거.
저희 부서에 사내 연애요?